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yessii 제니입니다.
냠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그 제주도에서 성읍랜드에 왔어요. 성읍랜드는 이제 카트를 탈 수 있는 곳인데 여기는 조금 특별하게 그런 코스프레 옷을 입고 탈 수 있대요. 그래서 여기를 와서 한번 지금부터 카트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나갑시다. 성읍랜드 뿡뿡 카트클럽.
성읍랜드예요 여기가. 짜라란.
음.
이쁘다.
오, 이렇게 옷을 빌릴 수 있어요. 아니 뭘 모자가 왜 이래?
그렇단 마리오.
아니 맥도날드 아니에요?
어, 머리가 무거워요.
혹시 버섯마을에서 오셨나요?
내가 나도 뿡 해볼게.
어, 내 거야.
아프다.
야, 우리 옷 입어보자.
요시. 요시.
<laughs> 아니 무가장 같아. 머리 숙여봐 언니. 짠, 변신 완료.
우린 마리오다.
요시가 있어. 요시. 뭐 하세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냐?
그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 이렇게 하셔야죠. 여기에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선생님.
아, 그런 거야?
그 쓸 줄은 정답 꽃게랑. 아니 <laughs> 진짜 왜 그래? 변기 커버야? 아니 어, 그래.
아, 여기에다가?
<laughs> 아까부터 이해하는 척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이게 안 잡혀.
자, 잠깐만, 됐어 됐어. 이렇게 끼는 것이라고요, 선생님.
너 붕어빵 해볼래, 너는?
나 붕어빵 있어?
응.
어, 그럼 그럼 해봐야지.
와, 진짜 팥, 팥같이 생겼다. <laughs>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붕어빵을 하나 먹으면 힘이 나.
잘 어울려.
안녕, 난 붕어.
난 꽃게.
쟤는가?
난 응가야.
<laughs> 우린 붕어빵. 붕어빵 자매지.
우리 붕어빵 자매야.
어, 좀.
난 사실 팥이 아니야.
난 슈크림이야.
<laughs> 내 건 내가 나 초코야.
난 슈크림 맛. 너 똥맛.
똥?
야, 삼각김밥 먹을래?
야, 무슨 저렇게 사나운 삼각김밥 됐어.
나 명란젓이야. 명란 삼각김밥.
이거 화났어?
먹을래?
여러분 아쉽지만 이 옷은 실외에서 입을 수 없대요. 오늘은 비가 와서. 그래서 이렇게 옷만 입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아?
<laughs> 다리 길이 실화?
잠깐만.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잠깐만, 내가 그거 찍어볼게.
되게 짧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요시의 점프. <laughs> 야, 저러다 넘어진다 이제.
이거 타, 이거 입고 타면 재밌을 텐데.
아, 아쉽다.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 <laughs> 수박이 잘 익었다.
리니병 정신 차려.
뭐 하는 건데 갑자기?
회사 정신 잃으면 안 돼.
뭔데?
아, 군, 군인이라 가지고.
천천히 나가실 거예요. 밟았다가, 네, 뗐다가, 네.
공포가 같이 가.
오빠 달려!
출발 출발. 오빵 달려.
언니 간다, 언니. 언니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우후. 얌복이 좀 따라갑시다.
다리가 좀 안 닿는 것 같아요.
말이 안 닿으시는데 여기 앞에?
달립니다. 오!
얌복아 같이 가자. 어... 안돼 안돼. 도르세요 도르세요 도르세요.
돌려주세요. 승차감이 어떠세요?
아, 되게 불편하고요. 경운기 탄 느낌이고요. 여기 되게 말똥 냄새가 심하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똥인지 아닌지 좀 구분이 잘 안 돼요. 얌복이 어디 갔어? 좀 조금 속도를 내실 수 없을까요?
뭐야?
아! 오, 야, 너 솔직히 겁먹었지?
언니 달린다.
우후, 야야, 직선 코스에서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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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간다.
와, 너무 빨라요. 아니 어디가? 왼쪽 왼쪽 살살 살살 브레이크 아니 엑셀 떼라고 떼라고요. 우와, 잘한다잉 잘한다잉 잘한다잉.
오이.
양복 오빠 어디 있어요? 앞에 보셔야죠.
오, 시원해요.
오,
네, 억세프를 보면서 달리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가을에.
이게 오디오가 들어가긴 하나요? 경운기 같아요.
자, 저 코너 봅니다.
아!
야, 잠깐만! 벌레 먹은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벌레 먹은 것 같아. 아, 진짜야. 아, 벌레 먹었다고요! 아, 아, 운치 있을 줄 알았는데 벌레를 먹었어요.
아 뭐야? 말똥 냄새랑 여기 벌레랑 맞네요. 갈게요, 갈게요.
진짜.
오른쪽 갑니다.
도넛!
선생님, 선생님 같이 가자고요. 영상 안 찍으실 거예요? 선생님, 네. 같이 가요.
어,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뭐라고요?
어디서 오셨어요?
안 들려요.
아우, 저 아저씨 별로다. 빨리 출발해.
여기도 경운기야.
언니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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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저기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너무 똥냄새가.
아, 저기, 아니 저분이 연료가 말똥인가 봐요. 지나갈 때마다 똥 냄새가.
진짜.
우후! 너무 재밌다.
재밌다. 너 해보고 싶지?
스트레스 풀려. 아, 잠깐만, 밟지 마. 야, 엑셀 떼야지.
했는데? 했는데?
누가 이렇게 코너를 빨리 돌아! 야, 놀래라.
난 위험한 운전자야.
밟으세요, 밟으세요. 아, 여기에서 밟으라고.
제가 좀 분위기 파악 못하는 드라이버거든요.
<laughs> 아니, 여기 떼세요.
아, 코너 돌 때 밟아야 돼.
아니야, 코너를 누가 엑셀을 밟아.
어, 어지러울라 그래, 이제.
야, 코스가 너무 작아요, 여러분.
그게 단점이네요.
토할 것 같아요. 저희가 멀미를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사람 없을 때 와가지고 또 무제한인가 봐.
좋네요. 저희 지금 저희만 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예씨와 함께 타는 사람 경운기에서 나왔습니다.
빠라바바바.
경운기 운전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세 시간 정도 했습니다.
아, 세 시간이요?
네.
부항 떠는 거 아니에요? 아, 저기 분은 어디서 오셨어요? 야야야! 저기, 안녕하세요. 예씨와 함께 타는 사람들 경운기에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시예요.
야야야, 돌아, 돌아야지. 어디가? 어디 가냐고, 예린아! 돌아, 돌아!
알았, 알았어, 올 거야. 조용히 해. 앞에 봐!
야, 얌포가! 물풍선, 물풍선!
야, 바나나 없어?
무서워.
바나나 공격!
바나나요. 우액, 우액! 어, 이제 슬슬 멀미가 나기 시작했어요. 밟아, 밟아.
오.
제가 잡았어요.
확실히 등이 닿는 게 좋아.
뭘 찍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크게요? 아니, 잠깐, 야, 이탈이야, 이탈. 야, 밟지 말라고! 야, 밟지 말라고! 야! 아, 나 진짜, 야, 누가 속도를 이렇게 도냐?
안 밟고 있어. 안 밟고 있어.
코너를 누가 이렇게 도냐고! 좋아, 좋아요. 이제, 이제 풀으시고요. 몇 바퀴째세요?
뭐라고요?
몇 바퀴?
이거 막으신 것 같아.
몇 바퀴?
앞에 봐!
나 지금 자유로워.
나 돌아갈래.
야, 야, 야! 야, 직원분이 나온 게 심상치 않아. 이제 우리 곧 끝날 것 같아. 안 밟아? 제 생각에 이분 지쳤어요. <laughs> 이분이 지금 다리가 조금 짧으셔서 여기가 지금 다리가 굉장히 간달간달하게 닿고 있거든요.
어, 불편해.
심지어 여기 등에 뭘 받쳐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좀 지치셨네. 마지막 바퀴입니다.
섹시하게 달려보겠어. 후! 후! 후!
섹시!
후!
야, 야, 어디가 섹시야?
섹시 후!
<laughs> 아니, 말만 섹시 후! 자, 섹시하게 코너 돌게요. 섹시하게 돌아주세요. 섹시하게.
코너링! 아주 좋았어요.
좋았다. 어.
한 번 더 갑니다. 섹시하게.
섹시하게.
그렇죠. 한 번 더 갑니다.
좋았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섹시하게. 자, 이제, 이제 마지막 바퀴라서 들어가야 돼요.
따라가, 따라가. 왜 가시라고요? 조심히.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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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아, 저 언제 갈 거야? 언제 갈 거냐고.
천천히, 천천히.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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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멈춰, 멈춰, 브레이크. 아, 잠깐만. 아우, 운전자가 너무 별로야. 아유.
아까 찍어준 사진.
혹시 면허증 가지고 싶어?
면허증 하자, 면허증, 면허증.
이거, 이거, 이거 사진 두 개로 뽑아주세요. 네.
면허 땄어요.
여기서 이렇게 운전을 하면은 이거 팔천 원 주고 이렇게 딸 수 있어요.
너 이제 면허증 있다, 생겼다.
저 이제
<laughs>
아, 면허증 생겼네.
운전면허증, 카트 면허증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성읍랜드에서 카트를 타봤는데요. 어땠나요?
정말 재밌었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응, 저도 재밌었어요.
이렇게 옷 같은 것도 빌려 입을 수 있고.
어.
약간 이제 저 승용차 운전하면은 좀 재미없을 정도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 어, 소리가 안 나.